캐나다 언론인 씨비씨 공식 평창올림픽 트위터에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 무대에 오르길 원하는 가수에 대한 팬들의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해외 한류 팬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비슷한 댓글이 많았습니다. 현재 케이팝 팬들은 이번 올림픽 때 스타들이 등장할지 모른다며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십팔 평창올림픽에서 어떤 케이팝 스타를 만나고 싶나요? 당신의 선택을 아래에 남겨주세요. 케이팝 스타들에겐 이번 평창올림픽을 무척 기대하는 팬들이 많네요. 지금 여기선 비티에스, 엑소, 투애니원 등 많은 스타들의 무대를 간절히 원하는 팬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댓글 킹튼시드. 케이팝 제왕인 비티에스를 당연히 원하죠. 저는 worldwide number one 아티스트인 엑소를 원합니다. 오에이치에이치 헌팬걸. 정답은 많은 댓글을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누가 나올지 이미 아실 거예요. 마이 버나드 이유. 진짜 레전드급 무대가 될 것 같다. 유너피플. 엑소요. 그럼 이만. 붙실루버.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케이팝 그룹이 누굴까요? 비티에스겠죠. 디오머러얌.
난 X라 말하고 넌 no라 말하지. 엑소. 엑소. 조이 더 펭구인. 글로벌 아이돌인 비티에스요. 디어 네임. 저는 트와이스랑 워너원도 보고 싶어요. 뭐 엑소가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있긴 하지만 유유. 플레이비어. 케이팝 선구자이자 글로벌 제왕인 비티에스요. 헤븐브리즈? 꼭 물어봐야 알 수 있는 건가요? 엑소는 현재 케이팝 그룹 중 최고고 가장 영향력 있잖아요. 게다가 한국 관광과 문화 등 홍보를 돕고 있기도 한걸요. 스헌킹. 엑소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엑설러버. 엑소 말고 또 누가 있겠어요. 엑소는 진짜 대단한 파워를 가지고 있죠. 남준 리얼. 전세계 많은 팬들이 비티에스의 무대를 평창에서 보길 원해요. 현재 비티에스는 가장 유명한 케이팝 그룹이고 진정한 아티스트이기도 하기에 멋진 무대를 보여줄 수 있잖아요. 헤러.
서방 언론에서는 이번 올림픽에서 비티에스의 무대가 기대될 거예요. 그러니 비티에스를 무대에 올려주세요. 슈호브프. 세상에, 엑소가 나라의 선택을 받았다는 소식에 너무 기뻐. 엑소가 이번 평창올림픽 무대에 오른다고. 십이만 사백팔. 빨리 올림픽 무대에 오른 엑소를 보고 싶어요. 모커키스. 어쩜 좋아 이유 너무 기대된다. 미셸 비. 정말 고마워요. 우리 모두 엑소를 사랑하고 있고 이번 평창 올림픽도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욜스티키쉬. 이미 한국 정부에서 엑소를 뽑았기 때문에 아무 말 안 할래요. 이엑스 올림픽스. 엑소가 나올 평창 올림픽이 머지 않았어요. 엑소 내셔널 프리. 엑소랑 씨엘의 무대가 이번 폐막식에 예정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저도 엑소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에리즈미. 한국 정부의 선택을 받은 한국 소녀들들이자 한국의 사랑을 받는 엑소. 이엑스 올림픽스. 엑소만이나요 노주야?
다들 마마 때 무대 봤어. 나는 그 시상식 때 보여준 무대를 엑소가 이번 올림픽 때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 진짜 벌써부터 기대돼서 죽겠다. 엑소. 한국 정부에서 정했다는 건 엑소가 한국의 자랑이란 뜻 아닐까요? 보자돈 차일드. 아직 무대에 오를 예정이라 발표되진 않았더라도 여러분의 의견을? 근데 엑소는 이미 발표됐어요. 엔엔엔엔엔 비티에스. 한국 대표 그룹이면 비티에스죠. 해니. 저는 엑소를 보고 싶어요. 엑소에 한 표 내렵니다. 엑소가 무대에 오르면 엑소 팬들이 모여서 바로 이런 모습이 펼쳐질 거야. 경기장에 온통 은색 바다가 출렁이겠지. 바로 이 모습을 기대해도 좋아. 이엑스 올림픽스. 평창올림픽에 엑소가 나온다니 너무너무 기대된다. 이본 킴. 비티에스는 이번에 hidden guest일까요? 더 일릭사이운. 엑소는 이번 폐막식에 나온대요. 슬.
전세계 스테인 비티에스요. 웨어온 이그작스? 엑소랑 투애니원의 씨엘이 무대에 오른대요. 스호트룰로비. 아무튼 이번 무대를 무척 기대하고 있어요. 스흥크. 우리의 자랑, 엑소. 크라운 프린스 수. 내 남자들 당연히 엑소를 보고 싶죠. 케인 베이비. 엑소의 라이브 퍼포먼스가 너무 좋아. 언제나 멋진 무대를 보여줬으니까. 쌀팀 forever. 저는 엑소를 원해요. 엑소 팀 forever. 이엑스오 힘픽스. 정말 멋진 무대가 될 거야. 당연히 엑소죠. 대한민국이 직접 고른, 나라에서 직접 고른 그룹. 케니. 엑소는 이미 선택받음. 널림픽스. 많은 팬들이 케이팝 스타들이 깜짝 등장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군요.
저희도 그 의견을 기대합니다. 저희가 알기로도 엑소는 이번 올림픽 무대에 오를 거라고 확정된 발표된 가수 중 하나죠. 씨엘도 현재 참여할 예정이라고 확인되었다고 하네요. 엑소랑 씨엘이 나와준다면 진심 서프라이즈야. 널림픽스? 여기 씨엘 팬분들도 많이 와 계시군요. 엑소요. 엑소야말로 국가대표급. 스허헌. 엑소야말로 대한민국의 선택을 받은 그룹인 듯. 힉스테이프 semi hiatus. 저는 비티에스를 보고 싶어요. 엑소는 이천십팔 년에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지. 자기네가 세운 기록을 자기들이 깨서 말이지. 블랙스커라거. 엑소 팬들은 이미 다 알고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엑소 라이프? 당연히 엑소죠. 스테퍼니. 엑소랑 씨엘은 이미 무대에 오르기로 결정됐어요. They're already performing 무대에 곧 오를 예정이란 미래형의 뜻이나 아래 댓글은 이를 이미 무대에 올랐다는 뜻으로 오해함?
아니야, 아직 안 올랐어. 스테퍼니? 아니야, 내 말이 맞아. 아, 물론 나도 엑소랑 씨엘이 이번 올림픽 폐막식 무대에 오를 거라는 건 알아. 내 말은 평창 폐막식은 이월 이십오일이니까 아직 무대에 오른 건 아니라는 뜻이었어. 비티에스도 케이팝 슈퍼스타인데. 엑소 캐나다. 저희가 원하는 가수는 이미 발표가 되어서 후.